이게뭐야, 비닐 장갑 뭐냐 이거. 오늘도 흥미로운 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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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벽에 적어. 아씨, right hand로 쪼물딱거리다니 충분히 짜겠다 이말이죠. 충분히 쪼물딱해서 짜니 물 추가. Visually 매우 어색하지만 그쵸. 아마 김치를 보는 외국인들도 그렇게 생각하겠죠 뭐. 비닐 장갑을 끼다니 더 이상 짠맛은 추가되지 않는 걸로 치면 되겠습니다. 계피 갈아넣고 얼음도 넣어줍니다. 차갑겠죠. 이제 이걸 조금 덜어내고 고수와 민트를 으깨 저며놓은 녀석들을 첨가해주니 갈색 액체가 green 액체가 되었다 이말이죠. 뭔 색이던 우리에게 어색한 건 사실이라 이말이죠. 그대로 얼음을 넣어주면 시원한 음료가 아니라 싸스였다 이말인 건데요. 작은 bowl 안에 각종 견과류와 재료를 넣어주고 만들어 놓은 secret green water 갈겨주면 끝입니다. 그럼 추석 전에 이거 드시면 그쵸. 어른들의 잔소리는 끝난 걸로 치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 대신 황금 연휴도 끝난다 치면 되겠죠. 그럼 자기 입 벌려.